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태공신당 가인인데요. 이십오 년도 띠별 운세, 나이별 운세예요. 자, 이십사 년도에는 아홉 수였고요. 그리고 나가는 삼재셨습니다. 누구냐? 병자생 분들이죠. 이십오 년도가 되면은 이제 아홉 수도 지나가고 삼재도 빠이빠이, 음, 좋아질 것 같네요. 그쵸? 좋아져야만 되는 분들이고요. 자, 이분들 삼재 때 스물여덟, 눌삼재, 어, 이십삼 년도였죠. 그때가, 어, 우리 계묘년이었어요. 계묘년이었는데, 음, 이분들 이 자묘라는 형살이 들어오면서 눌삼재 때 조금 맘 아픈, 인간관계에 맘 아픈 일도 있어야 되고, 내가 바라고 기다리던 거가 흐지부지 흩어지는 일도 있어야 되고요. 낙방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뭐 기다리던 소식이 흩어진다라든가, 어, 그리고 무언가 금전적으로 욕심을 낼 것 같으면 오히려 손해를 입을 수도 있는 그런 분들인데, 자, 나가는 삼재에 이십사 년도 그리고 이십오 년도 운기를 얘기하는데, 이십오 년도에는 누가 나 방해할 건데 삼재 없어. 어, 형살 없어. 아무것도 없거든. 거기에다가 새로이 운기가 전향이 돼서 봄의 운기를 제대로, 봄의 햇살을 제대로 맞이하실 분들이에요. 그런데 단 한 가지, 칠월생이거나 사월생이라면 이분들 막바지 삼재 다시 한번 조심스럽게 푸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삼재가 이십오 년도까지 상반기에는 영향을 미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기왕에 좋아지시는 분들이라면 어, 혹시라도 껄쩍지근하게 내가 과거지사의 운기가 아직 정리가 안 돼서 기왕 좋아지는 운기에 고춧가루 뿌리는 일 없게 우리 막바지에 다들 선생님한테 의뢰를 하셔서 어, 나가는 삼재풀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결론지어서 이분들 문서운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혼하시는 일, 결혼하는 거에 준하는 어떤 만남, 이런 것들이 많아지실 분들이고요. 승진이나 이동수가 좋아지실 분들입니다. 특히나 오월 이후에 내가 시험을 준비하고 계신다면 조금만 더 노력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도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병자생분들 내년에 힘내시자고요.